그게 바로 먹튀거든요. 아직도 돌팔이가 그렇게 다니는구나. 재료비 백오십만 원 들여갖고 백만 원 받고 수술해 주세요. 없는 거 아니겠어요?
최소절개만 말하고 효과 떨어지면 또 오라는 속내인가?
안면거상을 어느 계절에 하는 게 더 좋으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참 철진한 질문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요즘에는 여름 겨울이 없어요. 여름철에 시원한 에어컨 밑에 있으면은 겨울보다 더 시원하고, 겨울철에도 따뜻한 온돌 보일러에 따뜻한 난방되는 데서 있으면은 여름보다 덥습니다. 러닝셔츠 하나 입고 살기도 하고 그러잖아요. 옛날에야 냉난방 시스템이 잘 안 되던 시절에 추운 겨울에 수술하면 달달달달 떨면서 피부 혈액순환도 안 좋고 하는데 상처가 잘 붙을까요? 뭐 그런 거. 또 여름철에 수술하면 붕대로 감고 있는데 땀에 젖어가지고 염증 생겨가지고 그거 어떻게 붕대로 감고 있어요, 그 더운 날 이랬지만, 요즘에 에어컨 없고 냉난방 잘 안 되는데 사시는 분 있습니까? 그러니까는 그거는 사실 옛날 얘기고요. 단지 이런 건 있어요. 여름하고 겨울하고 그러면은 우리가 사람이 항온 동물이에요. 뱀이나 개구리나 이런 그 파충류들은 겨울 되면 온도가 떨어집니다. 주변하고 똑같이. 여름 되면 온도가 올라가요. 그래서 겨울잠도 자고 뭐 이러지 않습니까? 사람은 삼십육 점 오 도 체온이 똑같습니다. 여름철이라고 해서 뭐, 뭐 여자분들 생리를 이십팔 일마다 한 번씩 하면 여름철에는 이십팔 일에 한 번 하고 겨울철에는 오 일에 한 번 하고 그렇습니까? 그렇지 않잖아요. 똑같습니다. 그 기-, 주기도 똑같고, 그렇듯이 상처 나는 것도 똑같고, 어, 단지 이런 건 있어요. 사회적인 문제. 그러니까는 우리 코로나 시절 때 마스크 쓰고 다니면서 살던 시절이 있었잖아요. 마스크 쓰고 모자 뒤집어 쓰고 그리고 복면강도 같이 그렇게 하고 다니던 시절이 있었어요. 오히려 성형수술이 그때는 많았어요. 왜냐? 가리고 다닐 수 있으니까. 얼굴 수술했어도 부어 있어도 마스크 쓰고 안경 하나 쓰고 모자 하나 써버리면 그게 수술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도 없을 정도로, 당연히 코로나 때문에 저러고 다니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셨던 시절이 있었잖아요. 그러듯이 겨울 되면 목도리 두르죠, 모자 쓰죠, 또 마스크 또 뭐 좀 겨울철에 감기 독감 유행이다 그러니까 마스크 하나 쓰고 이렇게 하면 코로나 시절하고 다를 바 없어요. 그래서 오히려 겨울에는 그런 사회적인 이유 때문에 그 환자가 좀 늘어나긴 합니다. 그렇지만은 기후적인 문제 때문에는 뭐 여름철 많, 많고 겨울철에 적고 이런 거 별로 그렇게 그 영향을 받지 않는다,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원장님, 또, 또 다른 오해로, 네티즌들이 오해로 이 댓글에도 있습니다.
네, 네,
안면거상 상담 가면 가는 곳마다 다르게 말하고 비용도 왜 천지 차이로 다르냐.
네, 네.
키다리는 또 가니까 최소절개만 말하고 효과 떨어지면 또 오라는 속내인가?
라는 댓글에 또 오해가 있더라고요. 원장님, 이건 어떻게 이해를 하실까요?
저는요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수술이란 게 필요한 것만 시켜야 돼요. 그러니까는 이게 얼굴이 기본적인 안면거상은 이 귀를 돌아서 이 뒤로 해서 귀 뒤로 해서 이렇게 후경부까지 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목 뒤에까지 이렇게 펴는 겁니다. 그런데 우리 보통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까지도 이 목 뒤쪽에 주름 하나도 없는 분 많습니다. 요즘에 관리를 잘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 앞에는 쪼글쪼글하게 주름이 많은데 이 뒤쪽은 별로 노화가 안 왔어요. 그리고 얼굴은 좀 처졌어요. 그런 분은 그것만 시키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말씀드려요. 대부분의 경우가 목 뒤에 후경부는 안 해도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최소절개만 하셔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, 이 뒤에 주름 많고 그러면 당연히 전체 안면거상을 시키죠. 그리고 필요한데 안 시키는 건 아니에요. 근데 필요 없는데 시킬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저희 병원에 최소절개가 많은 이유는 뭐냐면, 최소절개만 해도 최소절개라고 해서 이 귓볼까지 딱 끝나느냐, 얼굴 귓볼까지만 해서 거기서 딱 끝나는 게 아니고요. 그렇게 해서 위로만 얼굴 쪽만 잡아당기면 귓볼이 이렇게 돌아요. 돌아서 귓볼 모양이 변형이 옵니다. 그래서 귀 뒤로까지는 갑니다. 어느 정도 가는데 저 머릿속으로 후경부 쪽으로 조금 더 안 간다. 이거 조금 더 절개하냐 안 절개하냐 차이고요. 최소절개하고 전체 안면거상하고 그렇게 크게 그 차이가 없습니다. 단지 최소절개는 좀 값도 조금 더, 조금 더 싸고 부종도 조금 더 빨리 가라앉죠. 그럼 굳이 필요 없는 부분을 박리할 필요는 없으니까요. 어, 안 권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병원마다 그 비용이 다 다르다는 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, 그 남양주에서 오신 아줌마 얘기 드렸잖아요. 한 시간에 소파에 눕혀놓고는 한 시간에 그 잘라내고 다 끝내고 백만 원 딱 받고, 그 이제 한 열 명, 한 열흘 동안에 한 스무 명 수술했는데, 그 나중에 그 무-, 무슨 문제가 있어서 연락해 보려니까 연락이 안 되고 오지도 않고, 어, 행방불명 돼서 없어졌잖아요. 그게, 그, 그게 바로 먹튀거든요. 옛날에는 그게 많았는데 요즘도 그런 사람이 있긴 있나 봐요. 얼마 전에 그 오신 분이 그런 걸 자기 동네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 보면 아직도 돌팔이가 그렇게 다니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, 결국 그렇게 해서 백만 원짜리 거상수술도 있는데 병원이라고 해서 그런 병원 있을 수 있죠. 뭐 간단하게 조금 하는 신용만 하고 그 대신에 효과 없어요. 그렇게 하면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엔도타인만 해도 얼굴에 쓰는 엔도타인 또는 엘라스티쿰 이런 거 써서 하게 되면은 엘라스티쿰 한 개 사십만 원, 엔도타인 한 개 십칠만 원, 곱하기 여섯 개, 그것값만 해도 백오십만 원 재료비가, 그 재료비 백오십만 원 들여갖고 백만 원 받고 수술해 주세요 없는 거 아니겠어요? 예, 그러니까 각 병원마다 쓰는 재료비도 다르고, 그 다음에 수술하는 술식도 다르고, 의사마다 하는 방법이 다르니까 당연히 수술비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
예.
이상 그 흔히 말하는 그 오해가 어, 좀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